안녕하세요. 오늘은 빨갛고 예쁜 석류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해요. 석류는 정말 영양이 풍부한 과일이에요. 특히 항산화 성분이 매우 많이 들어있어서 우리 몸의 노화를 늦춰주고 각종 질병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석류에 들어있는 주요 성분들을 간단히 말씀드리면 폴리페놀, 안토시아닌, 엘라그산 같은 항산화 물질과 비타민C, 칼륨, 식이섬유 등이 있어요. 그럼 석류의 주요 효능들을 하나씩 살펴볼게요. 첫 번째로 항산화 효과가 뛰어나요. 석류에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어서 우리 몸의 활성산소를 제거해줍니다. 이는 세포 노화를 막아주고 각종 질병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석류의 항산화 능력은 녹차나 적포도주보다도 높다고 알려져 있어요. 두 번째는 심장 건강에 좋아요. 석류를 꾸준히 드시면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관 건강을 개선시켜줍니다. 또한 혈압을 낮추는 효과도 있어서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다만 혈압약을 드시는 분들은 의사와 상담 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여성 건강에 특히 좋아요. 석류에는 식물성 에스트로겐 성분이 들어있어서 갱년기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안면홍조나 우울감, 불안감 등을 줄여주고 뼈 건강에도 도움이 돼요. 또한 생리불순이나 생리통 완화에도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네 번째는 면역력 강화예요. 석류의 풍부한 비타민C와 항산화 성분들이 우리 몸의 면역 체계를 강화시켜줍니다. 감기나 독감 예방에도 도움이 되고 전반적인 건강 상태를 개선시켜줘요. 다섯 번째는 항염 효과가 있어요. 석류의 항산화 성분들이 몸속 염증을 줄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관절염이나 각종 염증성 질환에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여섯 번째는 소화 건강에 좋아요. 석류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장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변비 예방에도 효과가 있고 장내 유익균 증식에도 도움이 돼요. 일곱 번째는 피부 건강에 좋아요. 석류의 항산화 성분들이 피부 노화를 늦춰주고 탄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효과도 있어요. 여덟 번째는 기억력 향상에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일부 연구에서는 석류가 뇌 건강에 도움이 되고 치매 예방에 효과가 있을 수 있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석류는 정말 많은 효능이 있는 과일이에요. 하지만 모든 식품이 그렇듯이 석류도 주의해야 할 부작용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부작용은 알레르기 반응이에요. 석류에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두드러기, 가려움, 호흡곤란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 처음 드시는 분들은 소량부터 시작해서 몸의 반응을 확인해보세요. 두 번째는 위장 장애예요. 석류를 많이 드시면 위산 분비가 늘어나서 속쓰림이나 위염을 유발할 수 있어요. 특히 공복에 많이 드시면 위에 부담이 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세 번째는 혈압 강하 효과 때문에 주의가 필요해요. 석류는 혈압을 낮추는 효과가 있어서 혈압약을 드시는 분들이 석류를 많이 드시면 혈압이 너무 떨어질 수 있어요. 혈압약을 복용 중이시라면 의사와 상담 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는 혈당에 영향을 줄 수 있어요. 석류에는 자연 당분이 들어있어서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은 혈당 관리에 주의가 필요해요. 적당량을 드시되 혈당 수치를 확인하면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약물 상호작용이에요. 석류는 일부 약물의 흡수나 대사에 영향을 줄 수 있어요. 특히 와파린 같은 항응고제나 일부 항고혈압제와 상호작용할 수 있으니 약물을 복용 중이시라면 의사와 상담해보세요. 여섯 번째는 과다 섭취 시 설사나 복통이 생길 수 있어요. 석류에는 식이섬유가 많아서 갑자기 많이 드시면 장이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어요. 그럼 석류는 어떻게 드시는 것이 좋을까요? 하루 권장량은 석류 반 개에서 1개 정도예요. 석류즙으로 드신다면 하루 한 컵 정도가 적당합니다. 너무 많이 드시지 마시고 꾸준히 드시는 것이 좋아요. 석류를 고르실 때는 껍질이 단단하고 윤기가 나며 상처가 없는 것을 선택하세요. 무게감이 있고 꼭지 부분이 마르지 않은 것이 좋습니다. 보관할 때는 실온에서 일주일 정도 두실 수 있고 냉장고에 넣으면 2-3개월 정도 보관 가능해요. 마지막으로 석류를 드실 때 주의사항을 말씀드릴게요. 임산부나 수유부는 의사와 상담 후 드시는 것이 좋고 어린이는 알레르기 반응을 확인한 후 소량부터 시작하세요. 수술 예정이 있으신 분들은 석류가 출혈 위험을 높일 수 있으니 수술 2주 전부터는 드시지 마세요. 감사합니다.